사람과 사람 사이, 마음의 거리, 친구와 타인, 그리고 상처와 치유.
그대 숨 쉬는 하늘 아래, 그대 머무는 세상에서 추억 한 줌으로 살 수 있음도 행복이라면 행복이지요. 지나간 날들의 따스한 기억, 아련한 그리움, 때로는 가슴 시린 아픔까지도 모두 우리 삶의 한 부분입니다. 욕심부려 무엇하겠습니까? 채워지지 않는 욕망에 쫓겨 소중한 것을 놓치고 살기엔 우리 인생이 너무나 짧습니다.
미우면 미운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세상사 모든 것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과 부딪히고 예상치 못한 슬픔에 잠기기도 하지만 그 또한 우리 삶의 일부입니다. 순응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 지혜로운 삶의 자세일 것입니다.
성급한 걸음으로 앞서갈 일이 있겠습니까? 삶은 경주가 아닙니다. 천천히 걸으며 주변을 돌아보고 작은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사랑이 부족했다면 더 깊이 사랑하는 법을 배우면 됩니다. 사랑에는 정답도 규칙도 없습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이 사랑의 본질입니다.
해답 없는 사랑, 규칙 없는 사랑일지라도 만남은 소중하고 인연은 아름다워야 합니다. 스쳐 지나가는 인연일지라도 그 순간의 만남은 우리 삶의 작은 빛을 선물합니다. 인간은 홀로 존재할 수 없기에 서로에게 기대어 삶의 무게를 나누고 따스한 온기를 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젖은 어깨를 털어주고 때 묻은 마음을 헹구어내며 잘 익은 봄의 가운데로 함께 걸어가야 합니다. 힘들 때는 서로에게 위로가 되어주고 기쁠 때는 함께 기쁨을 나누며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참된 의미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거리가 있습니다. 마음의 거리, 생각의 거리, 가치관의 거리. 그 거리를 좁히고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하면 친구가 되고 그 거리를 멀리하고 외면하면 타인이 됩니다.
사람과 사람의 가슴을 이따게 하는 그 거리, 믿었던 사람에게서 그 거리가 멀게만 느껴질 때 우리는 상처받고 지쳐갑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더욱 마음을 열고 다가가야 합니다. 진심으로 소통하고 이해하려 노력하면 다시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상처는 아물고 관계는 회복됩니다. 우리는 다시 손을 맞잡고 함께 걸어갈 수 있습니다. 삶의 여정은 혼자서는 버거울 수 있지만 함께라면 웃으며 걸어갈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위로가 되어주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이 우리 삶의 아름다운 동행입니다.